삼백칠십삼 번 두 실수 a, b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패턴을 보겠습니다. i, 이아이 제곱은 마이너스 이, 삼 아이는 삼 아이 세제곱은 i 세제곱이 마이너스 i니까요. 마이너스 삼 아이, 그리고 사 아이 네제곱이 있을 건데요. 이것은 결국 사. 그럼 패턴들이 또 나오죠. 그럼 오 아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칠 아이 플러스 팔. 자, 이렇게 네 개씩 패턴이 생깁니다. 자, 이런 것을 사십팔까지 했다면 사십팔 마이너스 사십칠 아이 사십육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사십오 아이 이렇게 됐을 거고, 나머지 이것 그러면 마이너스 사십구 플러스 사십구 아이죠. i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오십, 이러한 패턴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두 개끼리 더한다고 생각할 때 두 개끼리 더하면 이, 이것도 이, 이것도 이죠. 이가 스물네 개 생깁니다. 그러면 사십팔 됩니다. 거기다가 마이너스 오십을 마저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, 실수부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것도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그럼 마이너스 사십팔 되는데 사십구 아이를 더하니까 일 아이, 즉 b는 일이 되죠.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입니다.